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3월 29일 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사흘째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는 상장 유지 결정에 따른 거래 재개 첫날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동남합성 같은 경우에는 신동호 상무이사가 전일 자사주 매수 공시 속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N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감자 후에 변경 상장 첫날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유안타 제6호스펙 같은 경우에는 다보링크와의 상장 예비심사 결과 통지 승인 후 거래 재개 첫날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3월 29일 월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미원그룹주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3월 26일 금요일 장 마감 후 조회 공시 요구, 현저한 시황 변동이 있기 때문에 미원상사나 미원홀딩스, 미원화학 같은 미원그룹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시멘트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가 신규 주택 공급 청약 공약 발표를 하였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는 27일 공시지가 상승률을 동결시켜 재산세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앞서 박영선 후보는 26일 서대문구 현대백화점 앞 유재에서 9억 원 이하 아파트의 공시지가 인상률이 10%를 넘지 않도록 조정제도를 마련하는 방안을 민주당에 강력히 건의하고 4월 국회 입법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혔는데, 부동산 가격 급등으로 서울의 20, 30대 민심이 심상치 않은 상황에서 세금 부담이 가중되는 것에 대한 반감을 달래기 위한 조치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시멘트 관련주들 서산이나 성신양회, 쌍용양회, 홈센터 홀딩스 같은 시멘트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윤석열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대선 지지율 1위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1위를 지키고 이재명 경기지사가 추격하는 흐름이 한 달 넘게 지속되고 있는데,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은 엠브레인 퍼블릭, K스탯 리서치, 한국리서치 의뢰로 전국의 만 18세 이상 1,010명에게 차기 대통령감을 물은 결과 윤석열 전 총장이 23%의 지지율을 기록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이재명 지사 22%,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10% 순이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지속됐던 이재명, 이낙연 양강 구도는 올해 들어 이 전 대표가 하락세를 걸으며 흔들리기 시작했고, 윤석열 전 총장 사퇴 직후부터는 아예 윤석열, 이재명 구도로 재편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윤석열 관련주인 대영보장이나 화천기홍, 푸른저축은행 같은 윤석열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3월 29일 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정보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